양곡법에 대해서 발표할 3학년 3반 공우준입니다. 목차는 양곡법과 일몰정책에 대한 용어에 대해 설명해드리고 최근 사례와 더불어 양곡법에 대한 찬성과 반대 입장에 대해 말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양곡은 양식으로 쓰는 곡식을 말하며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미곡인 쌀, 메뉴인 밀과 보리 등이 있습니다. 양곡법은 간단히 말해서 효율적인 수급관리와 양곡증권정리기금의 설치 등을 통해 식량을 안정적으로 확보하여 국민 경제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하는 법입니다. 쉽게 말해 양곡이 남았을 때 정부에서 어떻게 처리해 주는지에 관한 내용입니다. 최근 양곡법 개정안이 폐기되어서 양곡 구매에 대한 의무는 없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농가의 소득 안정화와 농업 경영의 안정성을 위해 정부는 양곡 구매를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일몰정책은 어떤 산업 또는 업무 분야를 조금씩 줄이거나 폐지하는 정책을 말합니다. 이는 특정 분야의 활동을 점차 축소하거나 종료시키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러한 정책은 다양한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시행될 수 있습니다. 이 일몰 정책은 다음과 같은 예가 있습니다. 구조조정. 어떤 산업이나 업무 분야가 현재의 경제적, 사회적 환경에 적합하지 않거나 효율적이지 않은 경우 정부나 기관은 해당 분야를 축소시키거나 폐지하는 방향으로 일몰 정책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는 중요한 역할을 한 산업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경제 구조의 변화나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쇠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환경보호. 일부 산업이 환경오염이나 자원 소모 등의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판단될 때 정부는 해당 산업을 축소시키는 일을 일몰 정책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보다 지속 가능한 환경을 유지하고자 하는 목적이 강합니다. 마지막으로 정책 우선순위 변경. 정부의 정책 방향이 변화하거나 새로운 우선순위가 부각될 때 일부 산업이나 업무 분야는 축소되거나 종료될 수 있습니다. 이는 정부의 우선순위에 따라 정책 방향을 조정하고 조직을 재편성하는 과정의 일부입니다. 이러한 일몰 정책은 해당 분야의 이해관계자와 조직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종종 적절한 지원과 전환 방안을 제공하기 위한 정책적 개입이 요구됩니다. 양곡 생산은 국가의 식량 안보와 농업 부문의 지원을 위해 중요한 요소입니다. 많은 국가에서는 양곡 생산을 촉진하고 농민을 지원하기 위해 일몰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정책은 양곡의 생산량과 수요를 조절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첫 번째로 가격 지원. 일몰 정책은 양곡 가격을 안정시키기 위해 가격 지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정부는 생산자에게 보조금이나 가격 보조금을 통해 양곡 가격을 상승시키거나 안정화시킵니다. 이로써 생산자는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으며 양곡 생산에 대한 동기가 부여됩니다. 두 번째, 생산 조절. 일몰 정책은 양곡의 생산량을 조절하기 위해 생산 규모를 관리하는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산량이 과다할 경우는 정부는 생산량을 제한하거나 생산 면적을 조절함으로써 시장의 과잉 공급을 방지합니다. 이를 통해 양곡 가격을 안정화하고 농민의 수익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수입 관리. 일몰 정책은 양곡 수입을 관리함으로써 국내 생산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정부는 수입 관세, 수입 제한 또는 수입 양곡 품질 및 안전 기준을 설정하여 국내 생산을 보호하고 양곡 시장을 안정시킵니다. 최근 한국인의 주식인 쌀 소비가 크게 줄면서 쌀값이 하루가 다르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시장 논리에 따르면 어쩔 수 없는 일이라는 의견과 식량 안보를 위해 정부 개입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맞부딪히고 있습니다. 올해 4월에는 양곡법 개정안에 거부권을 행사한 상태입니다. 기존의 양곡법은 정부는 최저가로 입찰된 쌀을 자율적으로 구매할 수 있지만 개정안은 시장 가격에 의무적으로 매입해야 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1인당 연평균 쌀 소비량은 56kg으로 역대 최저치를 경신했습니다. 하지만 농촌 인구가 고령화되면서 기계화가 쉬운 벼농사를 택하는 농가가 많은 상황입니다. 여기에다가 국민들은 식습관이 빠르게 서구화되고 다양화되어 더욱 문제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서울대 식품영양학과 교수 윤지현은 최근에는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탄수화물이 병이나 체중 증가의 근원이라는 생각이 펴지면서 탄수화물에 대한 거부감이 쌀에 대한 거부감으로도 이어지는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정부는 쌀을 밥 이외의 용도로 활용할 수 있도록 장려하고 있는데 밀가루 대신 가루쌀을 가공식품으로 만들 것이라는 기대에 최근에는 물에 불리지 않고 밀처럼 바로 빻아 가루로 만들 수 있는 가루쌀 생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또 김 교수는 지금은 정부가 쌀 소비 진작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내세우고 있지만 60년대에는 쌀 생산량이 부족했기 때문에 오히려 반대로 헌식, 분식을 장려했다라며 쌀이 우리 농업에서 갖는 상징성은 있지만 지나치게 연연할 필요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양곡법 반대 입장은 여러 가지 주장을 하고 있는데 우선 첫 번째로 시장 자율성입니다. 양곡법은 시장의 자율성을 제한하는 요소로 비판될 수 있습니다. 가격 조절이나 생산 제한 등의 정부 개입으로 시장 메커니즘에 방해가 생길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두 번째는 비용 부담입니다. 양곡법은 정부의 지원과 규제를 통해 운영되므로 추가적인 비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2021년을 예로 들면 과잉 생산된 37만 톤을 시장 격리하는 데 든 예산이 총 8천억이 넘습니다. 올해는 50만 톤이 초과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1조 원 이상의 매입 금액이 예상된다고 생각합니다. 구매 비용만 이 정도인데 보관하는 데는 더욱 막대한 비용이 필요합니다. 이로 인해 세금 부담이 증가하거나 소비자에게 부담이 전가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효율성 저하입니다. 일부 비판자들은 양곡법이 농업 부문의 효율성을 저하시킨다고 주장합니다. 시장 기반의 경쟁과 효율적인 자원 할당이 어려워지며 생산성 향상을 위한 혁신과 경영 개선이 어려워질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에 정부는 양곡관리법 개정안을 대안으로 벼 재배를 감축하고 가루쌀을 집중 재배하여 수입 밀가루의 10%를 대체하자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반면 양곡법에 찬성하는 입장은 첫 번째로 식량 안보를 내세웁니다. 양곡법은 국가의 식량 안보를 위해 필요한 수단으로 보입니다. 양곡 생산과 수입을 조절하여 국가의 식량 자급률을 높이고 급격한 가격 변동이나 국제적인 식량 위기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농민 보호입니다. 양곡법은 농민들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로 작용될 수도 있습니다. 가격 안정화와 수입 조절을 통해 농민들의 수익을 보호하고 농업 경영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균형 개발입니다. 양곡법은 국가의 농업 부분을 균형 있게 발전시키기 위해 필요합니다. 양곡 생산과 관련된 농촌 지역의 경제적인 안정성을 유지하고 지역 간 발전 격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양곡법에 대해서 찬성하는 입장입니다. 물론 막대한 비용이 든다는 것이 좀 걸리긴 하지만 국내 농민들의 현재는 쌀 생산에 의존하는 만큼 쌀 생산에 의존하는 농민들이 다른 작물 재배자로 대체되어 안정적인 수입원이 생기기 전까지는 정부에서 양곡법을 실행해야 한다는 조건부 찬성입니다. 여러분은 양곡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